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12월 25일 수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양보하는 것은 포기가 아니라 더 나은 때를 위한 지혜입니다. 더 좋은 때를 기약하며 내실을 쌓아가는 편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상대방의 속도에 맞춰 천천히 나아가세요. 서두를 필요가 없습니다. 사랑으로 향하는 과정을 그냥 즐겨야 합니다. 바로 지금만 느낄 수 있는 소중한 감정을 잘 살펴보세요. 금전운, 기둥이 흔들립니다. 스타트가 부실했습니다. 잡념과 후회만 가득해져 어려움이 생깁니다. 늦더라도 지금부터 새롭게 시작을 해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소띠분, 앞이 보이지 않아 마음이 답답하고 막막합니다. 노력이 헛수고처럼 느껴집니다. 성과를 얻기 어려운 시기이니 과정의 즐거움을 떠올리며 잘 헤쳐나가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상처를 받는 일이 생깁니다. 마음이 편치 않고 곤란해집니다. 명쾌하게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잠시 문제에서 떨어져 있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금전운, 겸손한 마음으로 임한다면 하늘이 감응하여 좋은 일이 생깁니다. 성공한 나의 모습을 상상하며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호랑이띠분, 충동적인 구매나 투자는 후회만 남게 됩니다. 지출을 해야 할 때는 계획을 미리 세워서 유혹에서 스스로를 지켜내길 바라겠습니다. 연애운, 때가 늦어져 답답합니다. 마음이 조급합니다. 그러나 기다린 시간을 만회하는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불안한 마음을 설레임으로 바꿔보세요. 금전운, 호의로 베푼 것이 반복이 되면 당연한 의무가 되어버립니다. 위험과 절제가 필요합니다. 지나친 관심이 스스로를 발목 잡게 할 수도 있으니 스스로를 잘 살펴보세요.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토끼띠분, 기대했던 결과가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스스로에게 그 원인이 있으니 누구를 탓할 수도 없습니다. 반성하고 자중하며 다음 기회를 준비하세요. 연애운, 환경이 풍성하고 충만합니다. 명예가 있는 시기이니 조심만 한다면 평온하고 즐거운 하루가 되실 겁니다. 금전운, 처음에는 많이 곤란합니다. 구설도 많고 시비도 많습니다. 그러나 이에 굴하지 않고 더 꿋꿋하게 나아간다면 원하는 바를 이룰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용띠분, 보여지는 상황은 밝고 풍성하고 만족스러우나 내부에 문제가 있습니다. 날고자 하는 마음에 비해 날개가 아직은 덜 자랐습니다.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며 문제점을 확인해 보세요. 연애운, 도와주는 사람이 생깁니다. 믿음과 신뢰가 넘치는 때입니다. 주위의 응원과 지지로 용기를 낼 것입니다. 감사한 마음을 늘 품고 살아야 합니다. 금전운, 사소한 것에 감정이 상해 큰 뜻을 못 이룰 수 있습니다. 큰 그림을 그리며 지혜롭게 대처를 해야 하는 유연함이 필요한 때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뱀띠분, 적절한 인내와 대처로 문제를 해결합니다. 오히려 문제를 해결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과 인정을 받게 됩니다. 길한 운이 열려 있으니 차분하게 임한다면 성공할 것입니다. 연애운, 기회는 왔으나 스스로가 망설이고 주저하다가 놓쳐버리는 모습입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상대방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금전운, 윗사람에게서 도움을 받습니다. 미처 해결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 큰 해답을 얻습니다. 순조롭게 진행되는 모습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말띠분, 주변의 구설이나 방해는 있지만 이에 흔들리지 않고 결연하게 나아간다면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 스스로의 재능과 능력을 인정하고 믿어보세요. 연애운, 나의 잘못은 인지하지만 생각이 많아 실천이 어렵습니다. 단단히 결심을 하고 힘찬 에너지로 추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금전운, 참 막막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살아남을 방법도 생깁니다. 위기 상황에 계속 머무르는 것보다는 빨리 벗어나는 편이 낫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양띠분, 지나친 욕심으로 지금의 행복을 놓칠 수 있습니다. 노력이 물거품이 되는 위험이 있으니 조심 또 조심하여 각별히 주의하여 상황을 점검해야 합니다. 연애운, 인기가 높아지는 날입니다. 자연스럽게 자신감도 올라갑니다. 꿈꾸던 사랑을 위해 달려가 봐도 좋은 시기입니다. 금전운, 성급하게 행동하면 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지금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여 차근차근 해 나아가는 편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원숭이띠분, 우물안 청개구리입니다. 좁은 시야에서 벗어나 넓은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세요. 미처 알지 못했던 새로운 길이 펼쳐질 것입니다. 연애운, 다사다난한 역경을 거치고 드디어 서로의 진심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흘린 눈물이 헛되지 않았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사랑을 맺으세요. 금전운, 주변인들의 조언을 귀담아 듣는다면 해결의 실마리를 얻게 됩니다. 귀인의 복이 있는 시기이니 주저하지 마시고 도움을 요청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닭띠분, 생각지 못한 사건 사고에 휘말려 좌절합니다. 경계심을 가지고 지금부터 대비한다면 문제가 생겨도 쉽게 해결할 수 있답니다. 연애운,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찾아와 행복합니다. 예상보다 일찍 아침 해가 떴습니다. 지친 마음에 큰 위로가 되는 행복한 일이 생길 것입니다. 금전운, 능력은 갖춰 있으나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개발을 멈추지 않는다면 좋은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개띠분, 이미 많은 부분을 성취하여 행복한 상황입니다. 욕심을 내서 더 확장하기보다는 지금의 상황을 유지하는 편이 좋습니다. 가지고 있는 것들이 많기에 보존하는 데 힘써야 합니다. 연애운, 무엇을 망설이시나요? 마음속에 차오르는 불안을 없애려면 직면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힘들더라도 용기 내어 이야기를 꺼내세요. 금전운, 내부에서 하는 일, 일상적으로 하던 일이 좋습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과 함께 한다면 길한 일이 생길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돼지띠분, 새로운 도전을 해봐도 좋을 때입니다. 실력을 인정받아 풍요로운 결실을 맺습니다. 노력할수록 몇 배의 이익을 얻습니다. 연애운, 생각지 못한 사람의 도움을 받습니다. 너그럽게 맞이해 준다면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우연히 찾아오는 귀인을 통해 사랑을 이룰 것입니다. 금전운, 리더가 되어 사람들을 인솔한다면 좋은 일이 찾아옵니다. 포용력 있는 대인의 자세로 임한다면 목표를 달성하게 됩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